싸움이라면 옛날에 이걸 다 잡고 시작했거든. 근데 이제 안 주잖아. 요것만 잡고 서로 이러고 있잖아. 여기서 여러 옆싸움 중이잖아. 이렇게 어깨로 매치기나 이런 기술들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제 이 싸움 중에 이런 것을 쓴다는 거야. 툭 치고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게 그대로 갈까요? 상대의 중심하고 봤을 때 이 연습 자체가 오른손 왼손 싸움이면 이렇게 싸는 상황도 많지만 기본기는 90도에서 시작하는 거야. 여기서 뭐 업어치기, 허벅다리 다 나간대. 여기서 쓴다고 봤을 때 내가 양쪽 발이 모이는 방향으로 쓸어주면, 양쪽 발이 모이는 방향으로 쓸어주면 모두걸기가 돼. 똑같은 모두걸기 자세는. 근데 이 상태는 상대 앞에 있어. 왼발 걸어와. 걸어온 다리를 걸어와. 왼발 걸어온 다리를 쳐버리면 나오는 발차기. 나오는 발차기. 시작 걸어 들어오면 이걸 쳐버리는 거야. 그래서 타이밍으로 쓰는 기술이야. 내가 안 해, 이건 나 절대 안 해. 나 제일 싫어하는 거야. 이건 타이밍 진짜 잘 맞아야 돼. 어려워. 근데 그게 아니고 발 뒤에서 뒤축에서 이렇게 쓸어주는 기술이 있어. 똑같은 모션이에요. 발뒤축. 발뒤축. 이게 똑같은 모션 하나에서 이렇게 갔냐, 여기서 나오는 발이 이렇게 쓸었냐, 여기서 발 뒤축에서 이렇게 쓸었냐, 갖고 세 개로. 그러니까 이 싸움에서 뭐가 나냐면 상대 잡고 움직이다가 아 뒤로 빠졌다 하면 발뒤축을 걸어. 막 움직이는데 쿵 하면 모두걸기. 막 앞으로 움직였는데 상대 발이 걸어오면 이걸 같이 쓰는 거야. 내가 여기서 오른손에서 싸움에서 이쪽으로 움직이니까 상대가 왼발이 걸어오면 쓰는 게 이제 나오는 발차기다. 똑같은 모션 하나로 어디서 쓰느냐가 하나. 그 싸움을 여기 싸움에서 여기서 무조건 요것만 올라가지 말고 이 싸움에서 툭 쳐주는 게 이렇게. 내 중심이 뜬다. 그러면 쿵 딱 하려니까 내려가면서 쿵 내려가면서 그냥 툭 모션 쭉 그냥 길게 가서 쓸어. 뒷가기가 발뒤축이야. 발뒤축 여기서 쓸어주는 거고, 여기다 대갖고 떨어뜨리고 오는데 떨어뜨리기. 발뒤축을 길게 하고 쓸기. 그러니까 모션에서 상대방이 잡고 움직였다 이런 것들 툭 치고 움직였다가 이런 것들 안 주잖아. 이걸 내가 지금 이러고 있잖아. 이런 것들 많이.
아!